오늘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계약한 지 3일 만에 고객님 품으로 딱 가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리적이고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리는 BMW 전정휴 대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제 옆엔 정말 특별한 차가 있습니다. 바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8V mild hybrid가 들어가 있는 4400cc 가솔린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BMW X5 M60 5인승 모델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최초의 당직으로 이제 인연이 됐어요. 당직 근무를 하고 있는데 오셔서 X5 M60을 좀 보고 싶다라고 그러셨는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모든 차를 다 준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대체제로 이제 X6 M60을 고객님께 시승 그리고 보여드렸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걱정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그 아파트에 새벽에 이제 출근하시는 길에 시동을 딱 걸고 이제 그 지하 주차장을 나갈 때 왕 막 이러면서 나갈 줄 아셨나 봐요. 근데 전혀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시승도 해드리면서 생각과는 조금 이렇게 다른 이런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차라는 거를 이제 고객님께서 느끼시고 이렇게 계약 그리고 출고까지 해주셨는데 이 차량 정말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주말에 계약하고 나서 원래대로라면은 화요일쯤에 원주에 차가 딱 떨어져 가지고 고객님께 이제 바로 그날 저녁에 인도를 하는 걸 제가 목표를 잡았었는데 하루 이렇게 미뤄졌어요. 이게 PDI에서 조금 차가 늦게 나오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이렇게 하루 미뤄져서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계약한 지 3일 만에 고객님 품으로 딱 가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 같은 경우는 선납형 BMW 파이낸셜 장기 렌트를 이용해 주셨습니다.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월납입금 지원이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께서는 100만 원씩 5개월 장기 렌트 지원금을 <laughs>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까먹어가지고 <laughs> 보고 왔어요. <laughs> 자, 이 차량 맨하탄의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한번 전면부터 한 바퀴 둘러보면서 제가 우선 차량의 느낌적인 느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맨하탄의 타르투포 시트를 가지고 있는 BMW X5 M60입니다. 구매 방식 같은 경우는 장기 렌트로 구매했기 때문에 월납입금 지원 100만 원씩 5개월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보면은 뒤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야, 딱 보자마자 뭔가 이 맨하탄의 타르투포 하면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솔직히 걱정 좀 했거든요. 근데 이거 보자마자 와, 딱 깨달았어요. 이거 진짜 현명한 선택이었다. 진짜로 너무 잘 어울립니다. 야, 우선 전면 같은 경우는 블랙 M 퍼포먼스 이런 kidney grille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헤드라이트도 섀도우 헤드라이트가 들어가고, 휠 같은 경우는 이런, 와, 엄청 크죠. P0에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레드 브레이크 캘리퍼, 그리고 이렇게 휀다에 보면 M60i라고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roof rail과 window 몰딩 모두 다 블랙 high gloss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도어 같은 경우는 살짝 열었다가 닫았을 때 이렇게 살포시 닫히는 soft door clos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뭐 ghost door라고도 하죠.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야, 그냥 미쳤다. 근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야, 디퓨저 라인 4개, 머플러 팁까지. 와. 저도 X5를 타고 있는데, 야, 이거는 진짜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진짜 와, 이렇게 부분 부분 이 외관도 그렇고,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로 맨하탄의 타르투포는 M60의 진리입니다. 진짜 제가 많은 컬러를 봤지만 흰색이나 검은색보다는 오히려 이 차량이 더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게, 이거는 진짜 실제 눈으로 봐야 돼요. 눈으로. 그리고 <laughs> 트렁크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열리는 이런 clamshell 타입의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데, 트렁크 아래쪽에 하중은 성인 남성 3명이서 이렇게 앉아서 막 흔들어도 충분한 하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부분 부분 carbon fiber inlay로 실내 center fascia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60이기 때문에 M 전용 폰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얼핏 BMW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그냥 이런 폰트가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차량 비교해 보면 확연히 이 폰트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현재 지도가 여기 평택 항이죠. 이거는 전시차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물론 뭐 오면서 GPS가 잡히면서 원주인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평택 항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X5 M60에 대해서 한 바퀴 간단하게 돌아보면서 저희 고객님 구매 방식까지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늘 프나세 뭐 여러 가지 시공 원하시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 계시는 곳으로 이제 제가 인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항상 마무리 멘트는 똑같습니다. 차량 관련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 또는 아래쪽에 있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